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22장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 살펴보기 전에 이 전장에 있었던 상황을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전장에 있을 때 무슨 일이 있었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왔죠. 근데 이 초대교회에 올 때 바울이 선물이 있었죠. 바울이 로마서 15장에 의하면 선물이 있었고, 이 선물을 초대교회 지도자들이 받고 바울에게 요구를 했죠. 무슨 요구냐? 우리 교인들이 바울 선생님을 의심합니다. 정결 규정을 안 지킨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선물은 받긴 받았는데 이 의혹을 풀려면 바울 선생님이 성전에 가서 정결 예식에 한번 가주시죠. 그리고 이 정결 예식에서 비용 내주세요. 누구? 4명이 서원합니다. 이 서원이라는 데에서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나실인 서원도 있고 정결 서원이 있었습니다. 나실인 서원은 뭐냐면 태어날 때부터 평생 동안 마치 목사님들처럼 나실인으로 살겠다, 주님의 율법대로 살겠다 하는 서원이 있었고요. 한시적인 기간만 주님께 서원을 해서, 주님 내가 한 달 동안에는 예를 들어서 독주를 마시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고 그리고 머리를 깔끔하게 하고 의복을 단정히 해서 살겠습니다. 내가 주님께 서원하는 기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시적으로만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외로 선교를 나간다든지 특별한 예식을 하기 전에 그 담당자들이 정결 예식을 한시적으로 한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 정결 예식 4명이 서원한다라는 건 이런 한시적인 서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주일날 설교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4명이 서원할 때 빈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헌금, 재물을, 제사 재물을 가지고 오죠. 이게 헌금을 가지고 오죠. 그러니까 이 4명이 바울과 상관없이 나실인 규정으로 어디로? 성전에 들어가서 이 나실인 규례를 하려고 정결 예식을 하려는 찰나였는데, 마침 그때 바울이 초대교회에 와서 안디옥 교회를 포함해서 이방인 교회가 준 선물을 주고 비용을 많이 가져오니까 바울이 좀 돈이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사실은 후원금인데. 그래서 이 나실인 4명에 대해서 비용을 바울이 내주시면 그러면 사람들이 바울에 대한 오해가 없어지겠습니다. 그 얘기를 한 겁니다. 바울에 대한 오해가 뭐였습니까? 오해. 자, 어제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보면 바울에 대한 오해는 간단했습니다. 바울에 대한 오해는 이방인 접촉 문제입니다.
이방인을 접촉하는 것이 바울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과 접촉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리새파들은 더욱더 그래요. 바리새파들은 자기의 율법과 규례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접촉하고 겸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바울이 이방인들과 접촉하고 여기서 뭘? 할례를 포함해서 율법을 바울이 없이 한다라고 오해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할례와 율법에 대한 규례는 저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어땠습니까? 사도행전 15장에 이걸 가지고 초대교회 교인들을 대하는지 말자라고 사도행전 15장에 이미 규약, 약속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할례와 율법을 이방인들에게 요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가지, 피 목매어 죽은 것, 음행, 우상제물 문제, 이 네 가지만 문제를 삼자고 했는데 이 할례와 율법을 가지고 바울에게 문제를 삼고 거짓 소문이 일어나는 것이 이 초대교회 지도자들에게 굉장한 부담이었던 겁니다. 본문에 의하면 초대교회 리더 야고보와 누구였죠? 장로님들이었죠. 한 70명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바울에게 성전에 가서 마침 이런 오해가 있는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오해를 안 믿어요. 하지만 바울 선생님, 이 오해를 풀기 위해서 정결 예식 돈을 내주세요. 같이 가주세요. 하고 성전에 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에 딱 들어갔을 때 소동이 일어났어요. 뭐 때문에 소동이 일어났나요? 어제 읽어본 본문에 의하면 바울이 성전에 딱 들어갔더니 바울이 드로비모라는 이방인들을 성전에 데리고 온 것 같다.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난 겁니다. 성전은요, 성전 영내에는 이방인들 출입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로마 정부의 허락을 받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이방인 선교는 허락했지만 이방인이 성전의 안뜰, 중앙뜰까지 이방인이 들어오는 것은 율법도 안 되고 로마 정부의 허락 맡아서 로마에게서도 위법으로 볼 수 있는 사항으로 되어 있는데, 바울이 엊그제 드로비모라는 이방인들이랑 시내에서 돌아다닌 걸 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어제 성경 본문에 의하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 그러니까 외부인입니다. 뜨내기들이 충동을 해가지고 성내에 있는 유대인들까지 충동을 해서 바울을 거짓 소문으로 마치 성전 안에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라는 이유로 바울을 폭행을 하려고 한 겁니다. 그때 누가 등장했습니까? 천부장이 등장했습니다. 천부장 이름이 여긴 안 나와요. 하지만 뒤에 나와요.
이 천부장이 딱 등장을 합니다. 천부장은 누굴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 조직 체계를 한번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으셔야 되겠습니다. 예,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로마 정부가 있습니다. 로마 정부의 직속, 어떻게 보면은 공무원은 총독이 있습니다. 총독이 있죠. 총독은 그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오늘 사도행전에 의하면 천부장이 있습니다. 이 천부장은 1000명을 통제하기 때문에 천부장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1000명 정도 되면은 군대의 규모가 어떻게 될까요? 천부장 밑에 군인이 1000명인 겁니다. 제가 군대 복무할 때 완전 편제라고 합니다. 군인들이 완전하게 들어와서 100% 충원이 되는 편제를 저희 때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350명을 일개 대대로 받습니다. 350명이 일개 대대인데 3개의 대대가 있으면 연대로 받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대는 하나의 독립된 군단인데 연대로 하면 제법 큰 겁니다. 연대 다음에 연대장 지나면 그 다음에 별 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천부장 정도 되면 1000명이니까 우리나라의 연대급 규모는 되겠죠. 제법 직위가 높은 겁니다. 여기까지가 로마 정부의 직위입니다. 그런데 로마 정부의 통제를 받는 속국 이스라엘이 아무런 통치 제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속국을 다스려야 되니까 로마가 인정해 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인 데도 여기죠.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사람 죽이는 건 못합니다. 그런데 로마가 준 종교적인 어느 정도 자치권은 줬습니다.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제한된 권한이 있었는데 이 산헤드린 공의회의 구성원은 누구냐? 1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있고요. 말 그대로 사두개인이 있습니다. 이 사두개인이 결국 사두개인 중에 대제사장이 나오니까 같은 당파라고 하겠죠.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민주당, 한나라당 이런 식으로 당파였고, 이거와 상관없이 기록하는 서기관 계열이 있었고요. 그리고 율법사 계열이 있었습니다. 이쪽은 당파라기보다는 그냥 직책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속국 이스라엘의 산헤드린 공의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으실 때 이 구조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있으셔야 됩니다. 로마 정부에 해당되는 관료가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데 허락된 권한을 부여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성 요소가 여기는 다 유대인입니다. 그러겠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정부에게 허락을 줬으니까. 여기는요, 로마 정부는 여긴 유대인 아닙니다. 헬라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번외 질문으로 가끔 이게 나옵니다. 헤롯! 헤롯은 어디냐? 헤롯. 헤롯은 애매합니다. 헤롯은 이 산헤드린 공의회 말고 여기도 일종의 대통령 비슷한 것을 이스라엘에게 허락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는 로마는요, 자기가 정부를, 나라를 이렇게 점령을 하면 자기네들이 직접 통치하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과도 정부, 어떻게 보면 허수아비 정부를 세웠는데 이 헤롯이 어떻게 보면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출신이면서 로마 정부의 공무원이기도 한 중간 지점이 헤롯입니다. 그럼 이 헤롯을 누구를 세울까요? 이 헤롯은 전통적으로 대통령 직책인데 이 헤롯은 전통적으로 유대인 중에서 뽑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그 헤롯, 예수님을 죽인 이 헤롯, 헤롯은 대통령 직인 거예요. 사람 이름이 다 달라져요. 예수님을 죽였던 이 헤롯이 조금 다른 얘기지만 집안 가정사가 복잡했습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게 들어와가지고 정통 유대인처럼 헤롯이 된 사람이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을 죽인 헤롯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죽인 이 헤롯은 유대인들 눈치를 엄청나게 봅니다. 자기 족보가 유대인 토종이 아닌데 유대인의 대통령이 된 상태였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이 사도행전에 보면 이 구조 속에서 바울이 이제 법정 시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여러분들께 잠깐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로마 정부 총독 전체 헤롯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요. 자, 다시 22장으로 올라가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조금 지우겠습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분은 강의 내용을 뒤로 돌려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부터는요, 여러분, 이 법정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고지해드렸던 한 장씩 읽는다는 그 루트를 좀 벗어나서 사안별로 하나씩 조곤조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속도를 낼 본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유심히 살펴보지 않으면 그 글의 맥락을 보기 어려운 본문들이 이 다음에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성내에서 바울이 잡혔습니다.
성전, 이 성내가 성전입니다. 성전 내에서 바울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왜 잡혔냐? 바울이 잡힌 이유는 로마가 잡은 겁니다. 로마가 잡은 이유가 시끄러니까 잡은 겁니다. 로마는 시끄러우면 문제 삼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누가 왔냐? 천부장이 왔습니다. 천부장이 이게 무슨 일인가 라고 살펴보려고 바울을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성전 안으로 안 들어갔으면 이 일이 일어날 리가 없어요. 근데 성전 안에 왜 들어갔어요? 초대교회에서 바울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결백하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바울이 일부러 들어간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무슨 의심이 있었어요? 이방인들과 가까우니까 바울이 유대인으로서 해야 될 정결 예식을 위반한다. 언제 바울이 그랬나요? 그런데 자기랑 같이 사역하는 사람들이 그 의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속이 탔겠어요. 어쨌든 바울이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이러한 소동이 일어나니까 군대가 출동합니다. 그래서 천부장 영내로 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천부장 영내에서 바울이 자기 사안에 대해서 변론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변론을 시작을 하는데 바울이 변론을 하는 것을 본문을 잘 살펴보면 바울의 생각과 누가가 기록한 핵심 타겟이 있습니다. 바울이 초반부터 자기가 신앙생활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22장에 보면 1절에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이제 바울이 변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울이 자기가 생각하는 핵심 신학적인 내용을 이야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울이. 근데 핵심 신학적인 이야기를 할 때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뭐냐? 이게 2절부터 쭉 시작해서 21절까지 가는데 2절부터 21절까지 가는데 바울의 변명 2절부터 21절까지 가는데 핵심 키워드 첫 번째, 바울은 유대인의 정통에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거를 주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내에서 바울이 정결 예식을 어겼다라는 오해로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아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고 나는 뼛속부터 유대인이고 내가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존경받는 유대인으로부터 이 일을 시작했다. 무슨 일? 이방인의 사도. 자, 보면은요, 12절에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내가 이방인들과 접촉하기 시작한 이유가 유대인 중에서 율법으로 인정받고 경건한 사람으로 유대인들에 의해서 평가받는 아나니아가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기록한 이유가 바울은 변론, 나는 진짜 유대인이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얘기하는 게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희한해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논쟁이 아니고 바울이 유대인으로서 진짜냐 아니냐로 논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보면요, 예수님의 이야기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서 제 입장으로는 애매한 걸로 바울이 애매한 시작으로 애매한 고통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순교자의 길이 유대인의 정통이 아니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대인의 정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두 번째 이야기할 때 18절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여 예루살렘으로 나가라. 18절에 본인의 체험 그리고 오해받은 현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18절입니다. 18절부터 21절인데 핵심은 이겁니다. 바울이 아나니아를 만나서 정통 유대인이 나에게 지시를 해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올라왔는데 그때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에서 나를 만나줬다. 지금 바울이 이 본문에서 보면 예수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라고 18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한 번 있었고요. 예루살렘, 오늘 난리난 성전에 예전에 바울이 와서 한 번 더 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무슨 일? 예수님이 직접 만나준 일. 근데 예수님의 그 키워드가 뭐였냐? 야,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교회 유대인들도 어떤 유대인들도 네 말을 안 들을 거다. 네가 억울하겠지만 나가라. 여기 있지 말고. 그리고 너는 이방인의 사도로 내가 세웠다라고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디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직접 환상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서 나에게 얘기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나는 정통 유대인인데 옛날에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가지고 이 경험을 갖고 올라와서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얘네들이 너 거짓말로 다 오해를 시킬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가라. 이 얘기를 주님이 나한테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요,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 갈라디아서 2장 1장부터 되겠네요. 갈라디아서 2장 1장 11절, 갈라디아서 1장 11절부터 2장 10절까지, 갈라디아서 1장 10절부터 2장 10절까지 바울이 사도 바울이 된 연유를 본인이 써놓습니다. 여기에 보면 환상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다메섹 도상에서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가 눈이 어두워졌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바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로 내려갔다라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에 아라비아로 내려갔다가 다시 3년 만에 예루살렘에 온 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2장에 보면 바울이 2절에서부터 21절, 22장 2절에서부터 21절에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유대인의 정통이고 심지어는 내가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이 내가 바울아 너는 사람들이 안 믿을 것이다. 그래서 나도 21절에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바울이 자기에 대한 변명을 얘기하면서 자기 신앙 내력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 본문입니다. 22장 1절에서부터 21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바울의 이야기대로라면 예수님이 초대교회 교인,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 바울이 누구 만나러 왔겠습니까? 예루살렘에 온 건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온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주님이 나타나서 초대교회 교인이든 아니든 다 네 말 안 들을 거다. 나가라 하신 겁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여러분? 초대교회 지도자들이 바울 말을 안 믿을 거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예수님이 얘기를 해요. 네가 예전에 기독교인들을 다 죽이고 해서 안 믿을 거라는 겁니다. 맞죠? 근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신앙 고백을 해도 안 믿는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초월적인 신앙 얘기를 해도 앞에서는 믿는 척하지만 뒤에서는 안 믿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보면 생각하기 바울을 만든 건 초대교회 교인들의 아집 때문이었다.
바울을 만든 것. 이 역설적인 겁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이 바울의 말을 100% 믿어주고 따랐다면 예수님이 바울 보고 너 이방인으로 향해라 얘기 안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예수님이 보실 때도 초대교회 교인들이 바울을 안 받아들일 것이다 라고 <laughs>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바울을 이방인 사도로 보낸 거예요. 참 이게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주님의 증거가 있다고 모든 곳에서 환대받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내가 신자로 살아가고 정결하게 살아간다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거부와 나를 향한 비판과 나를 향한 반대가 거꾸로 주님의 소명을 이루어가는 발화점이, 출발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어디에서 거부받는 것, 직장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데 거부감을 느끼게 하는 것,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내가 주님의 소명으로 얘기를 하는데 거부감이 있다라는 것을 무조건 안 좋은 것으로 볼 일은 없다. 또 하나의 예수님의 인도하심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바울이 주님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너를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게 바울이 자기의 내력을 앞에서 변호하는 과정에서 나타납니다. 이렇게 보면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때 나에게 곤란이 있다라는 것을 슬퍼할 것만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나의 길을 열어주셔도 감사한 거고 나의 길을 막으셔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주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깊이 묵상하셔서 여러분들 인생 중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끄셨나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하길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